지우 누나! 지우 누나! 지우 누나! 지우 누나 일로 와! 여기 여기 여기! 지우 누나! 지우 누나! 지우 누나 일로 와! 여기 여기 여기! 지우 누나!
아니, 야.
3층 3층! 누나! 누나 여기! 누나!
오케이.
여기 있어!
오케이.
들어와! 지우 누나! 지우 누나!
일로 와, 일로 와.
야, 너 너무 티나잖아, 광수야. 야. 됐다! 야, 너 왜 이렇게 티?
아, 이거 상황이 어떻게 돼가고 있나 이거 볼 수도 없고. 아, 가자마자 또 김종국 있는 거 아니야 이거?
시간이 된 것 같다. 빨리빨리 해서 우리 다음 게임도 하고. 진짜 기중이나. 기중이나. 그렇죠. 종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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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현아. 형수야, 뛰어주세요. 좋다! 이게 레이스인 것 같다! 아, 안 돼. 이거 종국이 잘하는 포지션인데. 아, 형, 빨리, 빨리, 야, 붙어. 야, 이거 정말, 이거 황금 없어. 야, 이거 팔을 잡아, 이거 팔. 이쪽 팔 잡아, 이쪽 팔. 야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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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뭐야? 에이, 이게 뭐야? 야. 아, 도가다의 도배. 와, 어?
연극부 한 명 충원. 연극부 한 명 충원.
하나 들켰어.
어떡해.
야, 배우의 어떤 그 본질을 보여줘.
야, 잘 갔다 와.
그래, 화이팅!
너 손이 많이 차가워졌다 지금. 어? 야, 누가 아웃됐을래나? 종현이가 아웃됐을래나?
연극부 한 명 충원.
두 번째 충원이네.
아, 지금 아웃됐어? 또 연극부 하나?
효린.
하면 돼요?
효린아, 화이팅해.
네. 잘할게요.
효린아, 힘내.
<laughs> 네.
형, 큰일 났어. 야, 김종국 초반부터 나와.
대단하다.
어?
석진이 형! 석진이 형! 석진이 형!
혼자 있어요? 혼자 있어요?
뭐 하는 거야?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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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벌써 나오셨어.
형 보고 있었어, 다.
나한테서 한 발자국도 떨어지지.
야, 결국은 재석이 형이 그 마지막에, 어? 재석이 형이 그 마지막에 있겠다고 지금. 야, 그림 좋다. 남녀가 저렇게 같이 뛰니까.
아, 우리도 저렇게 해요.
야, 그림 좋은데?
아, 우리도 손잡고 뛰어요.
야, 이거 정말. 뭐? 아, 너랑 나 손을 왜 잡어?
아, 형, 우리도 저렇게 하자.
아, 왜?
아, 저런 거.
아, 나도 얼른.
아, 저런 거 해요.
여기 숨어 있어요.